아, 이렇게 갑자기 나오는구나.
자, 여자 트롯 가왕을 꿈꾸는 마이진 씨의 노래 실력을 알아봅니다. 아무 노래 챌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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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곡을 주고 계신데 저희가
네.
어, 네.
생방송이잖아요.
네.
네.
시간 관계상 두 곡 정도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예.
지금 들어온 신청곡이 회룡포. 이 노래 됩니까?
네.
마이진 씨 하고 보내주셨고 어, 저는 예전에 이별 여행 좋아했는데 마이진 씨 목소리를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별 여행 알 수 있을까요?
이별 여행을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고 노래
예.
네.
한 번도 여기 방송 같은 데 불러본 적이 없는데
그럼 회룡포랑 이별 여행 중에 뭘 선택하시겠어요?
어, 아무래도 회룡포는 제가 불러봤으니까
저는 조용필 노래 한번 해봤습니다.
조용필 노래부터.
네.
일단 그거 먼저 갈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럼 두 개 중에서 회령,
갑자기 조용필 선배님 노래가 나왔어요?
어, 예, 여행을 떠나요도 지금
예.
있어요?
들어와 있거든요.
예.
아, 여행을 떠나요?
아, 세 곡 중에 우리 마이진 씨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한 곡이랑 한 곡.
그러면 조용필 노래, 원래 조용필은 맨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아, 그렇죠.
네.
<laughs> 가왕이니까.
그러니까
저의, 저의, 저의 그 선택권은 없네요.
회령포하고 이별여행 중에서 있어요.
그냥 내어놓으시게 다 정해주시니까.
예.
두 곡 중에 한 곡.
두 곡 중에 하나.
회룡포냐 이별 여행이냐. 어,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저희가 추렸어요.
아, 이별 여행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별 여행.
색다르게.
이제 이별 여행 가고 이제 여행을 떠나갑니다.
아, 이별 여행 한번 갑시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주셨는데요.
여행을 좋아하시네요. 예.
자, 음악 주세요.
이별 여행 가보겠습니다. 이별 여행. 자, 이별 여행 듣겠다고 했는데요.
자, 이 노래는 이제 강민주 선배님의
여보세요. 여보세요?
회령포로 가고 있어요.
예.
예.
그
어, 저희 제작진이
이별 여행.
찾으시는 동안 제가 그래도 잠깐 회룡포 나왔으니까
당황했네요.
예.
네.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오!
잠시만, 이선희 아니에요?
<laughs>
약간 이선희인데?
아예 말이요.
자, 이 목소리로 이별 여행 갑니다.
자,
예.
들어볼게요.
이별 여행 듣겠습니다. 이별 여행.
마이진.
아, 이거
음, 파이팅.
투명한 너의 눈빛이 어쩐지 부담스러워.
오, 좋다.
아무런 말도 못하고 창가에 기대어 바라보네. 이렇게 떠나가지만 너에게 정말 미안해. 하지만 언제까지나 너를 잊을 순 없을 거야. 벽에 걸린 그림처럼 너는 표정 없이 바라보지만 이 거리를 난 떠나가리. 내가 아닌 너를 위한 이별 여행을 언제까지 너에게 좋은 기억만을 남기고 싶어. 이제는 모든 변명처럼 느끼겠지. 다시 한번 너에게 얘기하고 싶던 그 말 사랑해. 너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원했던 거야.
야!
야, 잘한다.
와.
아, 제가 하면서도 웃긴 게
아.
예.
되게 트로트 느낌 나지 않아요?
아니요, 너무
아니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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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좋은데요?
잘했어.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자, 그럼 여행을 떠나요. 바로 한번
좋습니다.
바로
갑시다.
예.
네, 사랑님의 신청곡인데요.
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마이진이 부르는 여행을 떠나요. 여자 키로 가야겠죠?
네, A 플랫으로.
A
A 플랫.
아, 에이플랫 좋아요.
플랫으로 갈게요.
아, 근데 다른 분들 하실 때 보니까 뭐 제비뽑기 하던데 저는 없나 봐요.
예, 바뀌었어요, 이제.
아, 그렇구나.
예.
마이진!
갑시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따르, 따르, 따르.
잘한다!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오, 좋다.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다 같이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예!
그렇습니다. 잘하네.
이 노래가
대단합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노래거든요.
그럼요.
정말 좀 어려운 노래인데.
엄청 높은 곡인데.
자.